우리 지역에서 만나는 미술 이야기, 숨은 그림 찾기. 오늘은 눈에 보이지 않는 식목의 순간들을 화폭에 담고 있는 천아름 작가를 소개합니다. 식물에 스며든 수많은 생각들을 함께 공감해봅니다. 사람들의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생각들을 식물의 생장에 빗대어 유머러스한 시선과 기발한 표현 방식으로 담아내고 있는 천아름 작가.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작가님 작품을 쭉 둘러봤는데 정말 독특한 식물이 많이 등장을 하더라고요. 좀 남다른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외국에서 큰 나무를 하나 봤는데 정말 큰 이제 고목이었어요. 근데 그게 이제 그때 화창한 봄날이라서 꽃이 이렇게 피어 있는데 아카시아꽃 같은 그 빨간 꽃들이 막 무수히 매달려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보는 순간 막 많은 수많은 잎과 수많은 이런 꽃들과 막 가지들 엄청 막 웅장하게 이렇게 있는데 그거를 와 멋있다 이런 생각도 들었지만 딱 무겁다 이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근데 그때부터 이제 나무를 좀 무거운 생각, 제 속에 있는 어떤 많은 생각들 이런 것들을 표현하는데 좀 나무를 차용하게 된 것 같아요.
작품들을 보고 있으니까 뭔가 감정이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해요.
화면 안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이 있다면 그 캐릭터들이 막 머리를 뻗치고 있으니까 뭐 관객들이 보기에는 뭔가 좀, 좀, 좀 부담스럽다 이렇게 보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고 좀 무섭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 것 같고 아 뭔가 굉장히 공감된다 이렇게 또 생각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런 것들이 아무래도 보여지겠죠. 어떤 감정들이 본인만이 느낀 감정들로 이렇게 승화가 돼서 이제 나타나는 게 아닐까, 그런 이제 반응들이 나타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작품 곳곳에 등장하는 까마귀들은 자신을 바라보고 있는 사회적 시선이나 관계들의 냉소적 분위기를 표현하고 있는데요. 극적인 색상 대비도 특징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지금 저희 뒤에 있는 작품들도 보니까 검은색이 있기도 하고 또 분홍색이나 초록색, 노란색 이렇게 색상 대비가 많이 이루어지는데 의도를 하신 거죠.
초반에 제가 이제 그 작업 작품들을 보면은 빨간색이나 뭐 노란색이나 초록색이나 자연의 어떤 원시적인 색깔들을 많이 썼어요. 그래서 미숙한 자아를 좀 표현하고자 했었는데 거기서 이제 조금 벗어나다 보니까 의도적으로 이제는 파스텔 톤으로 조금 어, 의도적인 변화가 조금 있었죠. 그래서 미숙한 자아에서 벗어나지는 못했지만 어쨌든 <laughs> 색깔의 변화가 조금 있었습니다.
보니까 까마귀처럼 보이는 네, 동물도 등장을 합니다. 근데 까마귀라고 보면은 일반적으로 제가 알던 까마귀랑 조금 다르거든요. 몸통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예, 어떤 까마귀인가요?
네, 그래서 좀 의인화한 건데, 어, 까마귀가 그 아까 말씀드린 그 초반의 작품에서는 그냥 어, 구석에 그냥 이렇게 딱 그냥 제삼자적 어떤 존재로서 그 화면 안에서 막 캐릭터들이 뭐 하는 어떤 행위들을 약간 회의적인 시각과 약간 그런 부정적인 어쩌면 시각으로 보는 제삼자의 입장으로 캐릭터로 등장했었어요. 근데 이제 그 까마귀가 점점 이런 역할이 이제 변모되면서 지금은 이제 적극적으로 뭔가 식물을 기르는 행위들을 하고 있는데, 이 까마귀를 조금 의인화해서 어 이렇게 사람 몸에 탈을 쓴 것처럼 하이힐을 신은 듯한 이런 발이라든지 이런 것들 제 그 작품 속에 이제 항상 등장하는 캐릭터들인데, 이 화분에 제가 이제 명명하기를 <laughs> 고민 색상이에요. 제가 만드는 캐릭터인데 이 새싹들을 기르는데 여기 안에 보면은 막 머리카락이 엉켜 있거든요. 제 작품에서는 머리카락이 고민이라든지 뭐 많은 생각이라든지 어떤 회의감, 좀 부정적인 감정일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용은 살짝 그럴지라도 조금 네, 유머를 조금 생각해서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머릿속 수많은 생각을 식물에 비유하여 시각화하고 있는 천아름 작가. 언제나 그랬듯 지금도 주변의 모든 것들에 관심을 가지며 나만의 식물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녀의 작업 과정을 살짝 구경해볼까요?
열심히 뭔가를 그리고 계시는데요. 어, 뭐 하고 계신 건가요?
아, 지금 이 그 입체적인 이 작품을 한번 스케치로 해보고 있는데요. 네, 이렇게 뭐 직접 제작도 하지만 그림에도 이런 화분들이 들어가니까요.
작품의 영감은 주로 어디서 받으시나요?
최초 영감 받은 게 아까 잠깐 언급했던 건데, 저희 집 베란다에 제가 억지로 <laughs> 받은 산세베리아 화분이 있어요. 그 화분을 제가 물은 잘, 물만 이렇게 잘 줘도 엄청 이게 막 커가지고 이 뿌리들이 화분 위로 막 이렇게 막 엉켜서 튀어나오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걸 손도 못 대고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뭐 이제 내면에 얽히고 설킨 그 뿌리같이 얽히고 설킨 어떤 생각들 이런 것들 이제 대비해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그거를 실제적으로 한번 보여주고 싶다. 그래서 지금 제 작품에서 머리카락은 생각이잖아요. 그래서 이 머리카락을 실제로 이렇게 만들어서 터져 나갈 듯이 되는 그 화분들을 만들었고, 예, 그렇게 뭐 제작을 해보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머릿속으로 뻗어나가는 생각들을 식물의 왕성한 생명활동에서 영감을 얻어 꾸준히 연재 중인데요. 나 자신을 다시 한 번 더 시각적으로 풀어내고 있습니다.
작가님은 수많은 주제로 전시를 많이 하셨잖아요. 그중에서도 기억 남는 전시 있을까요?
제가 이천십구 년도에 부산 프랑스 문화원에서 개인전을 했었는데 어, 그 전시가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는 게 그 어떤 그 관람객 분들께서 한 여러 분이 제 전시를 보고 그 프랑스 문화원의 전시를 보고 이렇게 포스팅을 하셨더라고요. 근데 그, 그걸 제가 그 전에는 몰랐어요, 몇 년 동안. 그래서 그때 이제 읽어봤는데 너무 이거 적극적으로 그 전시 관람을 해서 자기만의 어떤 것들을 해석을 해서 그렇게 열심히 포스팅을 하셨던데 제가 정, 정말 감명을 받은 거예요. 그 포스팅들을 딱 보고 나니까 아, 그게 아니었구나. 내 작업들도 충분히 보편적이고 어떤 공감을 이끌어낼 수 있고 뭔가 이렇게 사람들한테 또 전달을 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정말 책임감을 느끼고 내가 진짜 저, 작업을 잘해야 되겠다, 꾸준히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전시가 어떻게 보면 저한테 잊히지 않는 그런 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머릿속에 늘 가득한 생각은 마치 거대한 고목의 가지가 그러하듯 그 끝을 알 수 없게 뻗어나가는데요. 앞으로도 그녀의 상상력은 무한히 확장되어 나갈 것입니다.
제가 그 공간만 주어진다면 뭔가 그 머리카락 식물들의 정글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달까요. 그래서 아주 큰 공간에 관람객들이 그 정글 속에 들어갔을 때 뭔가 환상적이고 압도되는 그런 느낌을 좀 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창조한 모든 캐릭터들을 그 안에서 막 뛰어놀게끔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그런 희망이 있고요. <laughs> 뭐 놓지 않고 꾸준히 성실히 작업하는 게 저의 일이고 의무고 앞으로의 뭐 희망이고 계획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식목일기라는 주제로 사람들의 생각을 식물의 생장에 빗대어 표현하고 있는 천아름 작가. 생각을 품은 나무로 우리들에게 새로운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그녀의 작품 활동을 언제나 응원합니다.